하나님, 저희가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해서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이야기하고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저 일주일 잠깐의 묵상의 기도들도 있고 잠깐의 고백 기도들도 있으나 그래도 30, 40분 동안 내 마음과 심령을 주님 앞에 고백하며 또 주님의 생각과 마음을 듣고자 저희가 이제까지 찾아 나왔습니다. 주님, 때때로 일상의 공간에서는 기도하기가 어려워 먼 길을 걸어 여기까지 찾아 나왔습니다. 아버지, 이 진심을 받아주시옵소서, 이 고백을 받아주시옵소서. 그래서 무엇보다 기도하고 돌아가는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과 소통하고 돌아가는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막연히 저 멀리에 계신 분이 아니라 내 마음 가운데 지금 찾아오셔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을 저희가 믿고 또한 누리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책망이 필요한 자에게 책망을 주시고, 지혜가 필요한 자에게 지혜를 주시고, 위로가 필요한 자에게 위로를 주시고, 샘이 필요한 자에게 샘을 주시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우리 가운데 일하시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이 시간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먼저 말씀 듣고자 하오니 전자 입술과 듣는 자의 심령 가운데 함께 하셔서 함께 원하시는 말씀이 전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14편 말씀입니다. 시편 14편 말씀. 시편 14편 말씀 1절로 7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저 1절 읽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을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의 은혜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같이 읽습니다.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아멘. 시편 14편의 장면을 보면 우화처럼 그려져 있습니다. 어떤 우화입니까? 한 사람은 여기서 어떤 결정을 내리고 있어요? 아, 하나님이 없는 게 확실하구나 라는 결정을 내리고 있죠. 그렇죠? 1절에 보면 나와 있는 사람의 모양이 그거 아닙니까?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이 사람은 지금 살면서 아, 하나님은 없는 게 확실해 라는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근데 그 위에 누가 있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굽어보고 계시는 장면으로 나타나 있죠.
여기 이 사람은 하나님이 없는 게 확실하다는 결정을 내리고 있는데 그 위에서 하나님께서는 살아계셔서 이 사람을 이렇게 굽어보고, 아, 저가 그래도 지각이 있으니까, 저가 그래도 지혜가 있으니까 저가 하나님을 찾겠지, 진리를 찾겠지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기다리면서 쳐다보고 계시는 이 되게 완전히 다른 마음을 갖고 있는 두 존재의 그림이 우화처럼 그려져 있는 게 14편에 전반적으로 흐르고 있는 그림입니다. 한 사람을 봅시다. 아래 있는 사람은 어떤 상황이에요? 이 사람이 하나님이 없다라고 생각한 이유가 뭐겠습니까? 왜 이런 확신을 가졌겠어요? 자기의 환경을 보고 상황을 보니까, 그쵸? 지금 하나님께서 굽어보고 계신다라고 표현하는 것, 그리고 그가 다 의인에게 세대에 계심이로다, 그리고 그 백성을 돌이키게 하실 것이다, 이런 뒤의 표현들이 지금 이 순간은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뭔가 일이 벌어지고 있지 않은 것을 반추적으로 알 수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자기의 환경과 상황을 보니까 하나님이 별로 개입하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별로 활동하지 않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 환경을 볼 때 어떤 결론을 내린 거예요? 아, 하나님이 없다라는 결론을 내린 거죠. 여러분, 이런 신화의 사회, 이 고대 사회, 이 다윗이 시를 쓸 때까지만 해도 정말 옛날 아닙니까? 그 수천 년 전의 시대는요, 신화, 그래도 전반적으로는 신화의식이 펼쳐져 있는 사회입니다. 그래서 신이 없다라고 얘기하는 건 뭐예요? 곧 진리가 없다라고 얘기하는 의미로도 차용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이 사람이 결정을 내린 거예요. 보니까 세상에 진리라는 건 없어. 하나님이라는 건 안 계셔. 세상에 뭐가 맞다라는 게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뭐가 맞다라는 게 있다라는 전제하에서 우리는 뭘 할 수 있습니까? 무엇이 맞는지 배워갈 수 있죠. 무엇이 맞는지 찾아갈 수 있어요. 근데 맞는 게 없어요. 그러면 그 다음부터 무슨 일이 벌어지기 시작해요? 내 생각에 옳은 대로 하죠. 아니요, 이건 표현이 잘못됐어요. 옳은 게 없기 때문에 내 생각에 좋은 대로 해요. 그럼 내 생각에 좋은 대로 한다는 게 보편 타당하게 좋은 대로 합니까? 아니죠. 나에게 좋은 대로 하기 시작하죠. 하나님이 없다. 다른 표현으로는 뭐가 맞는 거에 대해서 개의치 않기 시작하는 사람들은, 뭐가 맞는 건 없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기 시작해요? 내가 나의 입장에서 나에게 좋은 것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집중하고 거기서 골몰하기 시작하죠. 이게 심해지면 어디까지 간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성경 본문에서는 이게 심해지면 그것이 타인에게 피해를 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개의치 않는 지점까지 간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보니까 그들이 하나님의 마음에 없다고 해요. 그래서 부패하고 행실이 가증해져요. 선을 행하는 자가 없어요. 다 마음이 치우쳐서 더러운 곳을 향했기 때문이라고 얘기해요. 그렇죠? 저 마음이 치우쳐진다라고 표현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실제로는 더러운 것, 자기 일을 구하는 곳으로 갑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다 무죄해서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않는다라고 표현해요. 이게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피해에 갈 지경에 가는데도 신경 쓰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죠?
어떤 사람이에요? 표현이 과격하니까 되게 나쁜 사람인 것처럼 느껴지지만 나쁜 사람이죠. 어떤 사람이에요? 뭐가 맞는지 신경 쓰지 않고 나에게 좋은 것이 무엇인지 골몰하여 그것들에 대해서 열심히 신경 쓰며 살아가기 때문에 그것이 설령 누군가한테 피해를 준다고 해도 개의치 않는 사람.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내가 좋으면 다 잘 되고 있다고 생각하고요. 내가 안 좋으면 다 잘못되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되죠. 그렇죠? 그래서 굉장히 현대적인 인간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사람은 어떻죠? 내가 편하면요, 세상이 잘 돌아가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문제가 많아도요, 내가 상류층인 사람은 세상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 뭐가 그렇게 문제라는 거야? 라고 생각하게 되죠. 근데 내가 안 좋으면요, 세상이 다 문제라고 생각해요. 구조적으로 대다수가 지금 잘 지내고 있는데 내가 변수에 해당되기 때문에 나만 문제가 생긴 거라 이건 보완돼야 되는 문제일 수도 있는데 내가 잘못되면요, 세상이 다 잘못됐다고 생각해요. 그렇죠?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내가 중심이 되기 시작하는 거죠. 그렇죠? 이게 이제 밑에 있는 한 유형의 사람입니다. 그 반대는 하나님이 계시다고 하죠. 하나님은 뭐 하고 계세요? 그 사람을 쳐다보고 계세요. 그 사람은 어떻게 하고 계세요? 기대하고 계세요. 하나님이 개입하지 않으시는 이유는 뭐예요? 하나님 개입하지 않으시는 이유는 그 사람을 기대하기 때문이죠. 너도 지각이 있고 너도 지혜가 있으니 그렇게 조금만 생각하면 다른 사람 피해주면서 너한테 좋은 것, 세상에 뭐가 맞는지 고민하지 않은 상태에서 너 좋은 것만 하는 게 잘못됐다는 걸 네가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보면서 기대하고 계십니다. 기다리고 계십니다. 책망하지 않고 기다리고 계신 거예요. 기대하고 계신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이 반응해내지 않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신다고 해요? 결국엔 이 사람은 반응해내지 않았지만 거기에 반응하는 사람들, 의인의 세대라고 표현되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하나님을 반응하는 사람들에게 찾아가셔서 의인의 세대를 통해서 일하셔서 이 지각 없는 사람들이 잘못했던 것들을 드러내시고 깨뜨리시고, 그리고 포로된 자, 그 지각 없는 사람들 때문에 상처받고 어려움 당했던 사람들에게 자유함들을 결국은 허락하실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계시죠. 그렇죠? 그래서 중요한 건 두 가지예요. 첫 번째, 시편 흐름은 이렇게 흘러가고요. 그럼 우리 적용을 해봅시다. 중요한 건 두 가지예요. 여러분들은 이 우화가 어떻게 느껴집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이 환경에서 하나님이 개입하시지 않는 것처럼 느껴진다고 해서 하나님이 없다라고 결론을 내고 있는 사람입니까? 내가 지금 이 환경에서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느껴져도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내려다보고 계시다고 믿는 사람입니까?
이 그림이 되게 중요해요. 그렇죠? 여러분 이 동화적인 구조에서 여러분들이 벗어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은요, 세계관이라는 차이가 아닙니다. 여호수아 때부터 굉장히 많이 말씀드린 거죠. 세계관 문제가 발생해요. 어떤 사람은 어떤 세계관을 갖고 있어요. 어떤 사람은 지금 사람들이 만든 세력, 그 세력들이 만든 세상, 세력들이 만든 상황에 따라서 세상이 굴러간다고 생각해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만드는 세력, 그 세력들이 어떻게 역학을 이룬가에서 만들어지는 상황이 이게 세상이 굴러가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럼 이 사람은 이걸 넘어서 뭔가 할 수 있나요? 없죠. 이 사람에게 하나님을 믿으라고 하면 하나님께서 뭔가 이 상황을 바꾸시면 내가 믿겠다고 얘기하죠. 그럼 이 사람은 뭘 믿는다는 거예요? 이 사람은 이 상황이 곧 세계가 돌아가는 방법이라고 믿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요단강이 갈리고 여호수아가 요단강에 들어갔나요? 여리고 성벽이 무너진 다음에 여호수아가 여리고를 돌기 시작했습니까? 하나님께서 번개와 우레와 그걸로 적들을 다 멸망시킨 다음에 그들 향해서 달려갔나요? 아니죠. 여호수아가 갖고 있는 믿음은 뭐예요? 지금 현재 상황을 보면 적들이 훨씬 더 강성하고 우리 앞에 요단강이 막혀 있고 우리는 저들과 싸울 능력이 많지 않지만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아직은 굽어보고만 계세요. 그렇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들을 원하시기 때문에 결국은 그렇게 만드실 것이다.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해야겠느냐? 그러면 내가 하나님을 믿고 여기에 참여해야 되지 않겠는가? 라고 할 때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무슨 일이 벌어져요? 하나님의 일들이 벌어지죠. 이런 사람들을 뭐로 표현해? 오늘 성경에서는 의인의 세대라고 표현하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이 의인의 세대를 통해서 일하시죠. 하지만 그 반대인 상황들은 하나님이 그 땅을 너에게 주겠다고 하셔도 가데스 바네아에서 땅을 주긴 뭘 줍니까? 거기에 사람들을 보면 우리는 메뚜기 떼 같던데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상황을 보죠. 하나님께서 그 메뚜기 떼 같다고 얘기했던 그 메뚜기 차례처럼 우리를 보이게 하는 그 거인들을 다 죽여 없애기 전에는 안 믿죠. 그럼 그걸 믿는다고 표현하진 않죠. 여전히 뭘 보는 거예요? 상황으로 판단하는 사람들이죠. 내가 상황으로 판단하는 사람이 되면 어떤 결론에 이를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지금 우리는 천국을 살고 있지 않아요? 하나님이 지금 공중권세 잡은 자가 아닙니다. 이 땅의 모든 만물들이, 모든 사람들이 주의 뜻대로 행동하고 있지 않아요. 사람들이 죄인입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고 있어요. 그 사람들이 구조를 만들고요. 그 사람들이 관계를 만들고요. 그 사람들이 상황을 만들고요. 그 사람들이 내 내일에 영향을 미쳐요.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경험하는 상황에선 하나님께서 지금 임재하시는 것들을 경험할 수가 없죠.
그게 기독교 세계관이잖아요. 지금 공중권세 잡은 자는 사탄이라는 게 기독교 세계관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우리는 자꾸 어떻게 생각해요? 이 상황을 보면서 상황이 이 지경인 걸 보니까 하나님이 없거나 나에게 무관심하거나 내 인생엔 개입하지 않으신다라고 결정하죠. 하나님이 없다라고 마음에 결정하죠. 그럼 그때부터는 우리 마음이 어디로 흘러가는 거예요? 그때부터 우리 마음이 무엇이 맞느냐? 내가 어떤 사명을 갖고 사느냐가 아니라 그럼 어떻게 하는 게 나한테 좋을까? 어떻게 하는 게 나에게 최선일까? 아, 내가 이렇게 하면 내가 좋겠는데? 저 사람 입장에서는 좀 어려울지 있겠지만 내가 뭐 다른 사람 입장 지금 봐줄 수 있는 처지는 또 아니잖아? 하는 식으로 계속 내가 좁아지죠. 이 첫 단추에서 갈라지는 거예요. 이 성경에 두 사람이 나오죠. 하나님이 나오시면 앞쪽에는 하나님이 없다고 결론 내는 사람이 있고 뒤쪽에는 의인의 세대가 나오잖아요. 그렇죠? 이 두 사람이 갈라지는데 그럼 어디서 이 두 사람이 갈라져요? 내가 이 상황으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결정하고 움직이는 사람, 상황을 보니까 하나님이 없는 것 같네 라고 결정하고 움직이는 사람들과 상황을 보는 게 아니라 굽어보고 계신 하나님을 보고 내려다보고 계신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이 저 일을 하시려고 하시네. 그럼 내가 저 일을 함께 동참하는 사람이고 싶다. 내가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일하셨으면 좋겠다. 하나님도 그 계획을 갖고 계시는데 하나님의 사람이 없어 그 일을 못 이루고 계시니까 내가 그 일을 이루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내가 상황으로 하나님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상황을 보는 사람. 여기서 갈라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기서 한쪽 사람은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라는 결론을 내리고, 왜? 상황을 계속 보니까. 한쪽 사람들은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기를 원하시는구나 라고 생각하니까 의인의 세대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돌아보셔야 돼요. 내가 어느 쪽인지. 적용 두 가지로 하면서 마무리합시다. 첫 번째 적용은 뭐예요? 그냥 간단하게 그 생각만 해서 하나님께서 지금 여러분들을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보고 계시는 걸 느끼면서 살아가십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나를 보고 계시다는 걸 보면서 살아가십니까? 이걸 코람데오죠. 코람데오라고 하면 이제 우리는 일단 겉부터, 아 그래요, 어려운 분인데 계속 있으시구나. 그러니까 제가 세상에서 제일 불편한 분이 저희 장인어른이거든요. 장인어른이랑 내가 결혼한 지 13년이 됐는데 내가 보기엔 아버지도 똑같아. 한 15분만 지나면 느껴 서로. 아 어떡하지? 아, 어떡하지? 생각하는 걸 서로 느껴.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 common sense가 진짜 없어요. 어색해요. 뭐래도 어색해요.
그 어색함을 극복하기 위해서 뭔가를 하죠. 계속 가면 항상 뭐 윷놀이를 하던가 TV를 보던가 어딜 가던가 이렇게 앉아있기 어려워요. 하여튼 그런 사람이랑 같이 있는 느낌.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 이렇게 하나님 널 보고 계셔라. 아, 부담스럽다. 하나님 저도 그런 거 있잖아요. 왜 퇴근하고 직장에서 카톡 오는 기분? 하나님이 daytime에만 일하셨으면 좋겠고 퇴근 후엔 날 좀 놔주셨으면 좋겠다. 그렇죠? 그렇게 생각하는 건 하나님 어떻다고 생각해서 그래요? 평가자라고 생각해서 그렇죠. 그렇죠? 그런 건 아니에요. 그렇다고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자꾸 이렇게 관대하게 얘기했으니 하나님 안녕, 함께해요. 하나님 지금도 계시구나, 고마워요. 약간 하나님 그보다 조금 어려운 분인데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내가 지금 보고 계신다라는 의미는요, 그 진리가 기준이 되고 사랑의 문화가 되는 나라를 만들고 싶어하는 그 하나님이 나랑 지금 함께 계신다고 얘기하는 건요, 내가 그 기준 앞에서 struggle 한다는 걸 의미해요. 그렇죠? 진리가 기준이 되고 사랑의 문화가 되는 세상을 하나님께 만들어 가려고 하시는데, 하나님께는 그 일을 하려고 하시는데, 왜 나는 저게 이렇게 관심이 없지? 난 저기서 내가 하는 게 너무 힘들지? 내가 하고 있는데 이게 안 될 것 같은데 하나님 이게 되긴 되는 거죠? 하나님 내가 이것을 기쁜 마음으로 하고 있어요. 하나님 이게 이 날이 속히 올 걸 내가 믿습니다. 하나님 그게 막 내 인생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해요. 하고 뭐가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진리와 사랑 가운데서 내가 뭔가 하나님과 논쟁하는 부분들이 계속 있는 거예요. 이건 꼭 하나님의 기준 앞에서 너 뭐 했어? 뭐 아침에 일찍 일어났어? 너 다정하게 대했어? 뭐 했어? 이런 도덕적인 판단을 하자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 앞에서 내가 회개할 때가 있을 수 있죠. 그렇죠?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봤을 때 나는 내가 좋으면 좋고 내가 싫으면 싫으네. 요즘엔 내가 좋으니까 내가 아무 생각이 없네. 내가 싫으니까 다 잘못됐다고 하네. 내가 지금 싫고 힘들 수는 있지만 이게 하나님께서 주신 과정이라는 걸 내가 알겠는데 내가 지금 불평만 하는구나. 내가 지금 좋긴 한데 이 좋음을 내가 저기에 좀 사용해야 되는데 내가 지금 퍼져 있구나. 하나님의 임재를 내가 생각하면 계속 굽어보고 계시는 생각하면 거기에 내가 뭐가 있어요? 하나님과 struggle 하는 게 있죠. 그렇죠? 그 부분에서 내가 회개할 부분들은 회개하고, 어떤 부분은 내가 주 뜻대로 살고 있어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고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굽어보고 계시면 내가 잊어버리면 이렇게 사느라 힘들죠. 이렇게 사느라 답답하죠. 이렇게 살아서 뭐 어쩌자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 때도 있단 말이에요. 이게 되긴 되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근데 하나님 굽어보고 계심을 내가 느끼면 아, 이게 되겠구나. 하나님께 나를 응원하고 계시는구나. 하나님께 나를 기뻐하고 계시는구나. 라는 그런 마음들이 오겠죠. 그렇죠? 물론 이걸 또 긍정 부정으로 꼭 나눌 수는 없지만 내 안에 하나님께 나를 굽어보고 계신다는 것을 묵상하는 것 자체, 내가 내 상황만 보고 자꾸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보고 계시다는 걸 생각하는 것 자체에서 내가 내 안에 부정적인 것들에 대한 고민과 긍정적인 것들에 대한 격려가 내 안에 살아 숨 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코람데오 하나님의 시선을 느끼셔야 돼요. 오늘 시편 14편에서 딱 형식적으로 가장 직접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그겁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아직 개입하고 계신 않으나, 14절에서는 그렇죠? 14절에는 하나님이 안 개입하고 계세요. 지금 이 상황을 보면 하나님이 없는 것 같으나 하나님께서 날 굽어보고 계시다라는 믿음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그 굽어보고 계신 하나님 앞에서 내가 잘못해가고 있는 거에 대한 회개, 잘하고 싶은 열정, 잘하고 있는 것들에 대한 자부심, 잘 될 거에 대한 격려받음과 기대 같은 게 하나님 앞에서 살아나는 것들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라고 14장은 얘기합니다. 그렇죠? 하나 더. 그러니까 상황을 보고 하나님을 판단하려고 하지 말고 여러분 그 구조를 깨지 않는 한 절대 여러분들 하나님 앞으로 다가갈 수 없어요. 하나님 설명을 해보세요. 왜 이 상황에서 이렇게 하셨냔 말이에요. 지금 내 상황이 이런데 그럼 하나님 없는 거 아니에요? 사실은 내가 이런데 이렇게 됐으면 그건 하나님이 없는 거지. 하나님이 계시면 여러분 이 논리를 쓰는 것 자체가 가장 큰 대전제가 틀렸다고 말씀드렸죠. 그 대전제는 뭐예요? 여기가 천국이란 전제예요. 그렇죠? 이 세상이 주의 나라라는 전제예요. 운명론의 전제란 말이에요. 모든 일들이 주 뜻대로 이루어지고 있고 하나님께서 다 계획한 대로 내 인생이 되고 있다는 전제는 그렇게 투정 부리고 불평한 게 맞아요. 천국 가서 마음에 안 들면 그렇게 하시면 돼요. 하나님 내가 여기만 보고 내가 이 땅에서 투쟁하고 살다가 왔는데 아니 이게 왜 이 모양입니까? 무슨 리우올림픽 지금 선수촌처럼 이게 뭐 공사가 대충 됐고 그때 가서는 그럴 수 있을지 몰라요. 이 정도인지 몰랐어요. 전 나을 줄 알았어요. 그때 가서는 그럴지 몰라요. 왜? 거기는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나라니까. 근데 이 땅에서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 논리가. 이 땅에서는 아니에요. 여러분 그 운명론에서 걸어 나오셔서 내 상황을 때문에 하나님을 비난하고 내가 상황 때문에 하나님을 부정하고 내 상황 때문에 하나님을 불신하고 내 상황이 좋아지기 전까지는 내 상황에 개입하시는 걸 보기 전까지는 하나님을 믿을 수 없다는 스탠드에 서 계시다면 사실 하나님 앞으로 여러분들 한 걸음 다가갈 수 없는 구조를 이미 짜놓고 계신 거예요. 내가 이렇게 오랫동안 주님 앞에 매달렸는데 주님께서 내 인생 일하지 않으신다? 여러분들이 그 구조를 이미 짜놓으신 거예요. 참. 순서가 이래요. 요단강에 발을 넣으면 요단강이 갈라지는 거예요. 믿으면 구원받는 거예요. 여리고를 돌면 무너지는 거예요. 내가 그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고 계시는 걸 믿고 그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내가 그러면 어떻게 할까에 대해서 선택해 나갈 때 거기에 주의 결과를 만나가는 거예요. 믿음에서 믿음으로 이르는 거예요. 내가 상황적인 체험에서 믿음으로 이르는다? 아니에요. 때때로 그런 적 있죠. 하지만요, 체험이 그 신앙의 근간이 된 사람들은요, 결국 그 신앙을 제대로 세우지 못합니다. 왜요? 다른 경험들이 다가오잖아요. 오병이어 경험한 사람들이 자기의 신앙을 유지합니까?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은 사람들이 자기 신앙을 유지하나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를 살리신 걸 본 사람들이 자기의 신앙을 유지하나요? 아니죠. 그 사람들은 다른 상황이 오니까 무너지죠. 여러분, 나에게 어떤 상황을 허락하시면 내가 반석 같은 믿음 위에 선다? 아니요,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상황의 룰인 사람은요, 다른 상황이 올 때 그 상황이 그 상황으로 무너져요. 왜요? 상황은 항상 현재거든요. 과거의 상황, 과거의 경험으로 오늘의 상황을 이긴다? 불가능합니다. 과거의 상황이 나에게 믿음이 되었을 때만 그게 가능하죠.
그럼 여러분 결정하셔야 돼요. 하나님, 제가 보이지 않는 것을 믿으니 소망으로 기다리겠습니다. 네가 보이는 것을 믿는 것을 무슨 믿음이라고 하겠습니까? 하지만 보이지 않는 것을 믿으면 참음으로 기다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렇죠? 그럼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 인생이 잘 될 거다 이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진리가 기준이 되고 사랑이 문화가 되는 세상을 만들려고 하시는데 나도 그 세상에 살고 싶은데 그러려면 주님 내가 뭘 해야 됩니까? 내가 그 나라에 내가 천국 시민권을 갖고 내가 그 나라에 소속된 자로 구원받은 자로 주의 나라의 인원으로 주의 나라의 백성으로 나도 살고 싶은데 나도 진리가 기준이 되고 사랑이 문화가 되는 삶을 살고 싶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하실 걸 내가 믿는데 그러면 내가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지금 내 마음의 천국, 내 마음에 먼저 진리가 기준이고 사랑이 문화가 됐으면 좋겠고 내 생활의 천국, 내 교회, 내 공동체의 진리가 기준이고 사랑이 문화가 됐으면 좋겠고 내 영원한 천국, 내가 죽은 이후에도 내가 그런 세상에 가기를 원하는데 내가 그렇게 살고자 하는데 그럼 주님 제가 지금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제가 그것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그것들을 경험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믿음의 한 조각 한 조각, 한 벽돌 한 벽돌을 모아 내 마음의 믿음의 집을 세워나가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막연한 낙관이 아니라, 막연한 긍정의 논리가 아니라, 될 것으로 믿고 이런 것이 아니라 내가 그렇게 믿음을 선택해서 믿음을 체험해 나갈 때 그때 내 안에 흔들리지 않는 반석과 받침들이 세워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 마칩시다. 하나님 보고 계세요. 오늘 첫 기도는 그걸로 하셨으면 좋겠어요. 좀 잊어버리고 계셨다면, 하나님이 보고 있다는 걸 잊어버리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좋으면 좋은 거고 안 좋으면 나쁜 거예요. 네, 그 생각에 꽂히는 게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보신가를 잊을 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혹시 요즘에 좋으니까 다 좋은 것처럼 나쁘니까 다 나쁜 것처럼 생각하고 계셨다면, 아 그거 말고 지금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어떻게 보고 계시나, 하나님께서 네가 훈련을 잘 받고 있다고 보고 계시는 건 아닌지, 하나님께서 네가 게으르다고 보고 계시는 건 아닌지, 난 좋다고 했는데 하나님이 아니라고 하신 건 아닌지, 첫 기도는 그거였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기도는 주님 제가 자꾸 눈에 보이는 상황에 흔들리지 않게 하소서. 우리는 정말 눈에 보이는 거에 예민한 사람이라 눈에 보기에 좋은 거면 절대 못 놔요. 놓기 너무 힘들어요. 눈에 보이기에 나쁜 거면요 못 잡아요. 눈에 장장 이렇게 보이면요 그 눈에 보이는 것이 나한테 너무 설득력 있어서 그게 다 맞는 것 같은 게 우리예요. 매번 그 상황이 안개처럼 변해온 것을 수십 년을 겪었으면서도 재밌지 않습니까? 그 상황이 안개처럼 변해온 것을 수십 년을 겪었으면서도 우리는 또 지금 그 안개가 내 눈앞에 가득하면 이게 영원할 것처럼 거기에 매달리고 그 논리를 세우고 그것으로 얘기해요. 그러니 주여 내 눈앞에 안개를 좀 걷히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상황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주의 말씀으로 내 삶을 다시 한번 바라보고 내가 무엇을 해나갈지 결정했으면 좋겠다. 이 두 가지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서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찾으시는 귀한 시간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이미 드렸던 첫 번째 말씀으로 여러분들의 기도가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기도하시는데 하나님 내 안에 함께 하셔서 내가 하나님의 시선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눈으로 나를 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내가 주의 시선으로 나를 보게 해달라고 뒤에 음악을 좀 틀어주시고요. 하나님의 시선으로 나를 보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한번 기도하시고, 근데 지금 먼저 좀 묵상하시면서 하나님이 나를 보시면 어떻게 보실지, 안타까워하실지 기뻐하실지 주의 시선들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주의 시선으로 여러분들을 다시 한번 보는 그런 시간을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